아이에게 또 다른 고향을 만들어주세요. 아이에게 신나는 고향을 선물해주세요. 평생을 같이 할 친구와 따뜻한 추억이 가득한 고향 만들기 프로젝트. 강원 유학 바로 시작하세요.
어, 저희 아이들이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오고 싶다 했는데 오늘 첫날 울었어요. 한 시간 반 동안. 다시 서울 가고 싶어. 괜히 왔어. 이랬거든요. 근데 첫날 딱 갔다 오고 나서 너무 즐겁다는 거예요. 헉, 여기 오길 잘했어. 첫날 나 여기서 졸업할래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얼마나 가나 두고 보자. 그랬는데 너무 잘 스며드는 거예요. 연장을 생각하지도 않았어요. 사실은 안 왔는데 연장을 저희가 지금 고려하고 있어요. 사계절을 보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와서 보니까 봄, 여름은 어떨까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. 그리고 봄에는 또 어떤 프로그램이 기다릴까 아이들을. 이게 어떤 경험과도 바꿀 수가 없는 정말 아이들에게 소중한 경험이 될 거로 저희는 믿어요. 그러니까 사실 아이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 저를 위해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힐링이 되고 저도 뭔가 이렇게 조금 자아를 찾아간 느낌 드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엄마이기 전에 여자잖아요. 저는 믿어요. 아이들이 여기가 마음의 하나의 고향이 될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.
수준 높은 특성화 교육과정이 아이들을 책임지고 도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값진 시간들이 아이들을 기다립니다.
번째는 여기
책에서 배울 수 없는 더 큰 세상을 배울 수 있도록 흙을 밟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별을 보며 잠이 들도록 아이가 마음껏 누리고 더 큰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또 다른 고향 강원 유학을 만들고 있습니다.
이게 소수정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하고 교감을 너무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선생님이 아이 한 명 한 명을 케어해 주시고 아이랑 일 대일로 수업을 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선생님이 나를 굉장히 사랑하시는구나를 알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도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예요. 다른 친구들과 비교가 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느껴요.
또 다른 고향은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님에게도 또 다른 삶을 안겨줍니다. 아이와 함께 나눌 수많은 이야기가 생기고 숨쉬는 자연에서 펼쳐지는 일상의 여유와 따뜻한 정을 나누는 이웃들, 그런 고향이 생기게 됩니다.
어, 학부형님들이 얼마나 반갑고 참 그렇게 그 가족처럼 그래서 여기서 제이의 고향으로다가 아, 삼게끔 그렇게 이렇게 잘 에, 지내고 있습니다.
음. 네. 음.
에, 우리 삼생 학교에 와서 주거할 수 있도록 아, 이런 거를 고민하기 위해서 삼생 미래 추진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.
삼생마을이 있는 이곳이 서석면인데, 서석면에는 체육시설도 그렇고 각종 취미활동을 할 수 있는 시설들이 많이 잘 갖춰져 있어요. 저는 농촌 유학으로 인해서 유학 온 아이들은 학교에서 좀 더 포근한 행복감을 느끼, 느끼고 갔으면 좋겠고, 또 학부모님들은 오셔서 우리 고향의 풍요로움, 여유로움, 또 고향의 정을 느끼고 갔으면 더욱 좋겠습니다.
평생을 같이 할 고향 친구처럼 강원의 아이들에게도 유학 오는 아이들에게도 서로 미래가 되는 강원 유학입니다.
우리 아이들이 그러면 서울 아이들이 왔을 때, 농촌을 왔을 때, 그럼 우리 아이들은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는가 생각했을 때 아이들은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편견이 없어요. 그냥 다 같은 친구고, 그리고 서울에서 왔기 때문에 좀 아, 우리랑 다를 거야 이런 생각이 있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정말 그런 거 없이 첫날부터 하나가 돼서 잘 지냈고, 그런 측면에서 농촌 유학은 서울에서 온 아이들도 또 우리 아이들도 서로 알아가는 그 과정 자체에서 많은 역량들이 길러진다는 것을, 네, 그렇게 가장, 그게 참 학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한편으로는 이 아이들이 이제 돌아갔을 때 서울에 육 개월 뒤에 이제 돌아갔을 때 이 아이들이 중학교, 고등학교 또 어른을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 홍천의 이 작은 마을인 삼생초등학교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늘 이렇게 마음의 고향으로 아이들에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고, 또 살아가면서 그 농촌의 한 마을에 친구들이 있다는 그 마음의 어떤 든든함, 추억 이런 것들이 또 선물로 아이들에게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음, 농촌 유학은 한번 해볼 만하다.
강원 유학, 든든한 보금자리가 되어줄 또 다른 가족, 또 다른 고향을 만들어드립니다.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.